여기 무려 오백팔십 퍼센트 급등 랠리를 준비 중인 코인이 있습니다. 가격이 무려 이십 배나 상승했던 과거의 차트 흐름과 매우 유사한 복잡한 패턴이 최근에도 똑같이 포착된 건데요. 과연 어떤 심상치 않은 움직임이길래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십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가진 유명 코인 분석가의 트윗 게시물. 코인이 현재 수준 이상을 유지하면 다음 목표가는 전고점인 이 지점이 될 것으로 보이며 거기서 바닥을 다지게 된다면 무려 여기까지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한 건데요. 그 상승률은 무려 오백팔십 퍼센트에 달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의 예측 믿어도 되는 걸까요? 해당 코인 분석가는 작년 트위터에서 비슷한 흐름을 예측했을 때 코인 가격 상승을 정확하게 적중한 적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말에 코인이 이 범위에 도달할 것을 예상했고 거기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올해 구월 정점에 도달하면서 무려 이십 배 급등했다는 겁니다. 정확하게 똑같은 패턴인 거 보이시나요? 이십 배 상승했던 과거 흔적과 복잡한 차트 흐름으로 무려 오백팔십 퍼센트 급등 랠리를 준비 중인 코인, 다른 알트코인에 눈 돌리지 마시고요. 하단 댓글 링크 타서 지금 이 코인 이름 꼭 알아가셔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이 코인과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알려드리니까 기회 놓치지 마세요.